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아침 뉴스입니다. 오송 참사 이 주기를 앞두고 이 주간의 추모 주간이 시작됐습니다. 청주시청 임시청사에 마련된 시민분향소에는 단체장들과 시민들의 추모 발걸음이 이어진 가운데 유족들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이태현 기자입니다.
초록색 리본을 단 오송참사 유가족들이 도청 앞에 모여섰습니다. 참사가 발생한 지 이 년, 여전히 책임자에 대한 처벌과 당시 사건에 대한 진상은 명확히 드러나지 않고 있는 가운데 유가족뿐 아니라 생존자들도 함께 다시 한번 진상규명을 외쳤습니다.
이런 참사가 왜 일어났는지 자세히 알아야겠고 최고 책임자들 또한 책임자들이 합당한 처벌을 받을 때까지 끝까지 지켜보겠다고.
앞으로 이 주간 이어지는 오송참사 추모주간. 청주시청 임시청사에 마련된 시민분향소에는 다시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을 받은 김영환 지사도 분향소를 찾아 헌화했습니다.
안전한 충청북도를 만드는 일이 우리의 유족들 또 희생자들의 정신을 이어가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데 도는 도정을 집중할 것이고.
오송참사 유가족들은 오는 십육 일 이재명 대통령과의 면담을 앞둔 가운데 추모주간이 시작되면서 정부 부처 책임자들도 연이어 참사 현장과 유가족을 찾았습니다. 유재성 경찰청장 직무대행은 참사 현장을 찾아 재난 발생 시 대응 태세를 점검했고 행정안전부는 유가족과의 면담을 진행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유족들은 지난 이 년의 시간 동안 미비했던 안전대책 마련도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제까지 이 년 동안 못했던 부분도 조금씩 이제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런 뭐 그런 모습만 보이는 거 하나만으로도 저희들한테는 그래도 이제 기존의 이 년보다는 뭐 짧게나마 한 달이 좀 더 나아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새로운 정부 출범 이후 맞는 오송참사 이 주기. 오는 십오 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는 충북도청 정문 앞에서 희생자들의 넋을 기리는 추모 행사도 진행됩니다. CJB 이태현입니다.
청주시정연구원이 빅데이터를 활용해 구직과 주거 등 지역 청년들 삶의 변화에 대한 조사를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수년간에 걸친 누적 데이터를 시각화한 첫 시도인데요. 청년들의 취업난과 주거난에 대한 새로운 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장원석 기자입니다.
지난 삼월부터 학교에서 국가 근로장학생으로 일하는 한 대학생입니다. 경력 인정은 물론 수업 시간을 피해 자유롭게 일할 수 있어 선발 경쟁도 뜨겁습니다.
학습이랑 병행하거나 나중에 취업 준비할 때 시간적 제한으로 많이 안 받으려고 근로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청주시정연구원이 지난 천구백십구 년 이후 십구 세부터 삼십구 세까지 지역 청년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내용을 빅데이터화한 결과 대부분의 청년은 구직난에 허덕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청년 아르바이트 종사자 가운데 절반이 취업 준비생으로 일 년 사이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두 배로 늘었습니다. 구직 문턱에서 좌절한 취업 준비생들이 생활비 마련 등을 위해 아르바이트에 나서고 있는 겁니다. 자영업이나 프리랜서를 택한 청년들은 조직 생활에 대한 부담과 함께 취업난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또 임시 일용직 청년들의 이직 사유를 살펴보면 계약기간 만료에 의한 비자발적인 이직이 월등히 많았습니다.
내가 잘려서 당장 급하게 일자리를 급급하게 구하는 것보다는 내가 먼저 그냥 이직을 선택을 해가지고 더 좋은 일자리를 찾아 나가겠다, 이런 게 좀 많은 것 같습니다.
해마다 독립하는 청년 비율은 늘고 있지만 주거 형태는 더욱 열악해지고 비용 부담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의 월세를 지출하는 청년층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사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했지만 지난해 처음으로 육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삼십만 원 이하의 월세를 지급하는 청년 비율은 일 년 사이 십삼 퍼센트포인트 넘게 급감했습니다.
다양한 생계나 생활비를 이유로 이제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장기간 동안 자신이 하고 싶은 일들을 할 수 있는, 충분히 좀 구직 활동을 할 수 있는 고용 서비스가 이루어져야 된다.
청주시정연구원의 빅데이터 분석 결과 청주 지역 청년 열 명 중 세 명은 지역을 떠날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가장 큰 이유는 일자리였습니다. CJB 장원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박경숙 도의원이 청년 부실 채무자 신용회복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해당 조례안은 한국장학재단의 학자금 대출을 육 개월 이상 연체해 신용유의자가 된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사이 청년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된 것으로 학자금 상환 초입금을 예산 범위 내에서 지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조례안은 다음 주 개회하는 제사백이십칠 회 임시회에서 심의될 예정입니다. 충청북도가 이재명 정부의 첫 추가 경정 예산을 통해 오백삼십일억 원의 현안 사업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정부 추경 예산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가운데 충북 관련 사업은 평택 오송 이 복선화 사업과 국립소방병원 건립 사업 등 열일곱 개의 사업이 반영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도는 이번 추경은 국가 정책 사업을 중심으로 진행된 만큼 반영되지 않은 지역 현안 사업은 내년도 본 예산을 통해 확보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CJB는 지난달 청주공항을 오가는 직통 버스들의 짐칸이 없어 이용객들이 불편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보도 이후에 청주시가 공항버스 짐칸 설치 사업에 속도를 내기로 했습니다. 김민영 기자입니다.
하지만 이 비쓰리 버스, 보시는 것처럼 짐칸이 따로 없어서 승객이 이 무거운 캐리어를 일일이 잡고 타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청주공항과 오송역, 세종까지 연결하는 직통 광역버스 비쓰리번. 요충지를 지나는 노선으로 공항 이용객들이 많이 이용하지만 캐리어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짐칸이 대부분 없습니다. 현재 비쓰리 버스 열한 대 가운데 다섯 대만 짐칸이 설치돼 있을 뿐입니다. 이 때문에 캐리어를 잡고 타야 하는 불편함과 함께 안전 문제도 제기돼 왔습니다. CJB가 이런 문제점을 보도한 이후 청주시가 공항버스 짐칸 추가 설치에 나섰습니다.
시에서는 국제공항 이용객들의 편의를 위해서 올 연말까지 예비 차량을 확보를 하고 내년부터는 그 구조 변경 등을 통해서 그 캐리어 보관함을 설치해 나가도록.
이를 위해 오는 십이월까지 약 사십칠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짐칸 설치 기간 동안 대체 투입할 예비버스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내년에는 비쓰리 버스 여섯 대의 짐칸 설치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후 청주 시내를 관통해 청주공항까지 잇는 칠백사십칠 번 버스에도 단계적으로 짐칸을 설치합니다. 청주시가 공항버스의 짐칸 추가 설치를 전격 결정하면서 이용객들의 대중교통 편리성이 높아지게 됐습니다. CJB 김민영입니다.
청주 복대중학교 사격부가 최근 몇 년 동안 꾸준히 우수 선수를 배출하며 대회마다 뛰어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십 미터 공기 권총을 비롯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한 이십오 미터와 오십 미터 화약 권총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전국 최초로 운영 중인 사격 영재학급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박원 기자입니다.
매서운 눈빛으로 과녁을 향해 총구를 겨누며 집중력을 최고조로 끌어올립니다. 청주 복대중학교 사격부의 훈련 현장입니다. 복대중학교의 주 종목은 십 미터 공기 권총. 최근 이 종목에서 복대중 선수들이 전국을 평정하고 있습니다. 올해 전국 소년체전에서는 남자 단체전에서 금메달을 차지했고 개인전에서도 입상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제가 평소에는 오백오십 대 아니 오백육십 대를 쏘는데 약간 실전에서 가니까 더 편해져서 오백육십오라는 큰 점수를 얻어서 제가 원하는 금메달을 딴 것 같습니다.
전지훈련 가서 계속 연습하고 그러다가 이제 익숙해지니까 대회장에서 좋은 성적을 거뒀어요.
십 미터 기본기가 탄탄해지자 실탄을 사용하는 이십오 미터, 오십 미터 화약 권총 종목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화약 권총은 올해부터 본격 연습에 들어갔지만 최근 열린 회장기와 아이비케이 대회에서 선수들이 연이어 메달을 획득했습니다.
학교 끝나고 저녁 먹고 나서 계속 연습하다가 집 가서 또 개인 훈련 하듯이 훈련하니까 노력이 모아져서 좀 더 잘할 수 있던 것 같아요.
열아홉 명의 선수가 있는 복대중학교의 성적 상승 비결은 바로 경쟁 구도입니다. 단체전에 출전하려면 우수한 기록을 쌓아야 하는 시스템이 반복되기 때문에 선수들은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훈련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또 전국 최초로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사격 영재 학급을 운영하고 있는데 선수들의 기술 향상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사격의 역사, 총의 구조, 경기 방식 등 사격의 기본적인 이론을 배우는 것이며 사격 종목에 대한 이해를 높였고.
복대중학교 사격부의 우수한 성적은 체계적인 훈련과 영재학급 운영, 무한 경쟁이 결합된 결과인 겁니다.
복대!
CJB 박원입니다.
지난해 사 분기 생활인구 분석 결과 단양군의 등록인구 대비 체류인구 비율이 충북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단양군의 사 분기 체류인구는 등록인구의 구 점 사 배로 전국 인구 감소 지역 평균 사 점 칠 배를 두 배 가까이 웃돌아 충북 일 위, 전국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생활인구는 등록인구와 등록 외국인은 물론 월 일 회 이상 세 시간 이상 체류한 외지인을 포함하는 새로운 인구 개념입니다. 국민의힘 소속 진천군 의원 네 명이 진천 음성의 행정통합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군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지역 소멸과 수도권 집중화 상황 속에서 행정통합은 선택이 아닌 필수 전략이라며 군민 의견을 수렴하는 공론화 절차에 착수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음성 진천 통합추진위원회가 지난 삼월 실시한 설문조사에서는 응답자 칠십육 퍼센트가 통합 추진에 찬성 의견을 밝혔고, 충청북도는 지난 사월 음성 진천 통합추진위원회가 제출한 지역 통합 건의서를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에 전달했습니다. 케이블이 없는 무선 이어폰은 달리기 등 활동성이 많을 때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는데요. 제품 간 연속 재생 시간은 최대 세 배가량 차이가 났고 일부 제품은 최대 음량 안전성이 미흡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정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소비자원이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무선 이어폰 열 개 제품을 시험 평가했습니다. 먼저 원음을 있는 그대로 재생하는 성능은 큰 차이 없이 대부분 우수했는데 중저가형 샤오미 제품은 양호한 수준, 반면에 아이리버 제품은 원음 왜곡이 커 보통 수준을 나타냈습니다. 일명 노이즈 cancelling이라고 하는 외부 소음 제거 성능은 보스 등 고가 제품의 우세가 두드러졌고 특히 삼성전자와 애플 제품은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통화 품질이 우수했습니다.
음향 품질은 브리즈 등 여덟 개 제품이 우수했고 삼성 버즈 프로 쓰리 등 두 개 제품이 외부 소음 제거 성능이 우수하면서 통화 품질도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속 재생 시간은 소니가 가장 긴 열다섯 시간 십 분, 아이리버가 가장 짧은 네 시간 오십 분으로 제품 간 최대 삼 점 일 배 차이가 났는데 소음 제거 기능을 사용했을 땐 제이비엘 제품이 아홉 시간대로 가장 길었습니다.
보행 등 주변의 다른 소리도 들어야 하는 환경에서 외부 소음이 과도하게 차단된다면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 에이엔씨 기능 사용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리버 제품은 최대 음량이 유럽연합 안전기준을 초과해 사용자의 주의가 필요했고 최저가는 샤오미 제품 이만 사천팔백 원, 최고가는 제이비엘 제품 삼십오만 구천 원으로 최대 십사 점 오 배 차이를 보였습니다. 소비자원은 가격 대비 여러 항목에서 우수한 제품으로 엘지전자 제품을 꼽았습니다. CJB 안정은입니다.
청주시 현도면 재활용센터 이전 사업이 입주업체의 반발에 따라 법적 다툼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청주시는 산단 입주기업협의회가 재활용센터 착공을 위한 관리 기본계획 변경 승인에 동의하지 않으면서 손해배상 청구 소송 등 법적 대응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달 착공 예정인 현도면 재활용센터는 주민 반발에 따른 사업 지연으로 이미 국비 오억 원을 반납했으며 올해 연말까지 기업협의회의 계획 변경 승인이 없으면 국비 삼십오억 원을 추가로 반납해야 합니다. 충북농협과 충북체육회가 아침밥 먹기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들 기관은 업무 협약을 통해 쌀 소비 촉진과 도민들의 건강한 식습관 형성을 위해 아침밥 먹기 운동 캠페인을 벌여나가기로 했습니다. 음성군이 오는 구월 말까지 폭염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그늘막을 추가 설치하고 축산농가의 안개 분무시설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고위험군 대상자 사백여 명을 집중 관리하고 무더위가 절정인 오후 시간대 옥외 작업을 중단하도록 유도할 방침입니다. 제천문화재단이 열대야를 도시문화와 접목한 열대야 축제를 개최합니다. 다음 달 일 일부터 사흘 동안 제천 의림지 자동차 극장에서 총 칠백만 원의 상금이 걸린 스트리트 댄스 경연과 자동차 극장 무료 영화 상영 등이 마련됩니다. 또 미디어 아트 체험, 축하 공연 등 다양한 부대 행사가 열립니다. CJB 아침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